일단 저는 오늘 아나운서님 준비하신 종목보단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이 더 크게 치고 올라갈 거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오, 네.
일단 아나운서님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은 크게 시장에서 눌림 나와 있는 반도체 섹터이자 또 미중 무역 분쟁 섹터로도 엮일 수 있잖아요.
네. 음.
근데 저는 오늘 미중 무역 분쟁 섹터로도 엮이고요. 그리고 한일 무역 분쟁 섹터라고도 불러야 되나? 이것도 엮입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 같은 경우가 중국에 대한 조금 제재 이런 관련 종목으로도 엮여가지고 일단은 이 세 가지 복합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을 준비해봤는데 일단은 제가 오늘 조금 여러분들께 사진을 먼저 좀 보여드리면서 이거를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사진 먼저 좀 보여드리면서 좀 말씀드릴 거예요. 일단 오늘 제가 종목을 브리핑할 때 이거를 계속 띄워드리면서 브리핑할 겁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회사 같은 경우는 이게 맥스봉 관련주예요.
맥스봉 관련주요?
맥스봉 어떤 건지 아시죠? 다들 어렸을 때 먹어봤잖아요.
어, <laughs> 네.
이 방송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도 한 번씩은 드셔보셨을 거고 저 역시도 지금도 좋아하는 이런 조금 이런 소시지 바 같은 경우인데 이걸 지금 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냐면은 최근 들어서 좀 주식시장에서 2차 전지 섹터라든지 또는 뭐 삼천리나 뭐 선강이나 서울가스나 대상홀딩스 이런 회사들 같은 경우가 하한가 가더라도 상한가 가는 종목들도 있었습니다. 바로 어떤 거냐면은 미래생명자원이라든지 대주산업이라든지 KCPD라든지 이런 곡물 관련 종목들 같은 경우는 계속 상승 나왔죠. 근데 이 곡물 관련주가 왜 상승 나왔냐면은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미국을 비롯한 G7 같은 경우가 일본과 유럽과 대한민국의 러시아의 경제 제재를 계속한다. 한마디로 러시아의 이제 수출길을 완전히 막을 거다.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면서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 같은 경우가 그러면 나는 일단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강점 중에 하나인 곡물 수출 제한하겠다. 한마디로 러시아가 곡물 수출을 제한을 하게 된다고 하면은 아프리카에 있는 20억 정도의 인구가 일단은 굶어 죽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거 자체가 좀 한마디로 좀 사태가 커지면서 인플레이션이 아니라 애그플레이션 같은 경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큰 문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최근 들어서 조금 이런 곡물 관련주인 뭐 샘표, 뭐 미래생명자원 네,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가 계속 상한가 나왔는데 지금 이게 또 어떻게 보면 시작입니다. 작년 조금 이맘때 같은 경우도요. 네, 여러분들도 아실지 모르겠지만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되고 한두 달 뒤였고 그때도 곡물 관련주가 수혜주가 계속 시장에서 상승 나왔거든요. 근데 곡물 관련주가 조금 시장에서 상승 나오고 좀 끝난다고 하면은요. 바로 곡물에 이어가지고 바톤을 이어받을 회사가 어떤 거냐? 바로 수산물 관련 종목입니다. 이 수산물 관련 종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왜 눈여겨봐야 되냐면은 실제로 이 방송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 소고기가 좋아요, 돼지고기가 좋아요, 우럭회가 좋아요, 뭐 물고기 회가 좋아요 이렇게 하면은 당연히 고기가 좋다고 하시는 시청자분들도 계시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고기보다 회를 더 좋아하거든요. 회에다가 소주 먹는 게 좋거든요. <laughs> 아무튼 네, 그렇게 저는 어육을 더 좋아합니다. 그리고 그 어육 같은 경우를 가공하는 그런 오뎅이라고 해야 되나 어묵 같은 경우를 더 좋아하고요. 그런데 이게 좀 수산물 가공육 업체 같은 경우는 앞으로 좀 주가 자체가 현재는 미래생명자원이나 샘표 같은 이런 곡물 섹터보다도 아예 상승도 시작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조금 지금도 대한민국 같은 경우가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의 윤석열 대통령이 최근에 조금 우크라이나에서 비인도적 범죄가 일어나면은 우리 대한민국이 군사적 지원도 고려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러시아 외무부에서 대한민국 너네 조금 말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조심해야 될 것 같다. 경제 뭐 제재 들어갈 수도 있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하면서 근데 러시아가 대한민국을 상대로 경제 제재할 수 있는 거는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반도체 희귀가스라든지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바로 수산물이에요. 러시아산 연어 그리고 황태 이런 부분을 견제를 대한민국 상대로 제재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한마디로 러시아에서 수출을 금지한다 이겁니다. 대한민국 상대로 연어라든지 황태라든지. 그럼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어디를 통해서 황태를 가져와야 되냐면 황태나 킹크랩 같은 경우를 가져와야 되냐면은 결국 중국을 통해서 가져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당장에는 킹크랩 가격이라든지 명태 가격이라든지 연어 가격이라든지 이런 거 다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수산물 관련 종목들 같은 경우는 지금보다도 주가가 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제가 오늘 준비한 이 회사 같은 경우가 현재 주가 9,000원대거든요. 근데 과거에는 작년 5월 달에는 수산물 관련 종목으로 분류가 돼서 최고 16,000원, 17,000원까지도 상승 나왔어요. 네, 근데 지금 현재 주가가 9,000원대니까는요. 이게 또 거래량도 없고 재무도 좋은 회사인데 현재 주가 9,000원대 아직 상승이 시작도 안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공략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거고 사실 다른 타경제 방송 전문가분들은 그날그날 올라간 종목들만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이것도 후속 종목 가져왔다, 후속주 가져왔다, 이거에 이어가지고 또 올라갈 후속주 가져왔다 이런 이야기들만 뻔한 이야기들만 계속 하거든요. 근데 대한민국에서 주식시장이라는 게 항상 가열되어 있는 종목을 건드려서 수익을 내는 것보다 앞으로 또 상승 나올 종목, 앞으로 시장을 주도할 섹터를 여러분들께서 공략을 해가지고 수익을 보는 게 어떻게 보면 더욱더 안정적이고 저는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제 곡물은 끝났고요. 곡물은 끝났고 그 다음은 바로 수산물이라고 봅니다. 수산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 시점에서는 수산물 가공육 관련 종목을 여러분들 꼭 공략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과거 2022년 5월 달에도 16,000원, 17,000원까지도 무난하게 올라갔던 회사인데 현재 주가 9,000원이니까는요. 지금 당장 공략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에 대해서 알고 싶다 하시는 우리 개인 투자자 및 시청자분들 계시다고 하면은 여기 네, QR코드 있습니다. 이 QR코드 통해서 여러분들이 휴대폰 기본 카메라 켜셔가지고 쭉 들이대시면 우리 증시콜라텍 노란통 링크 나오거든요. 그럼 클릭해서 입장해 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화면상에 보이는 맥스봉 오늘 이거 할까요?
<laughs> 맥스봉이요?
네. 네, 여기 QR코드 통해서 입장하시는 분들 중에서 오늘 지금 증시콜라텍방에 입장하신 분이 845명이잖아요.
네.
845명인데 894.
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 894 해가지고 <laughs> 네, 894명 돌파하게 되면은 제가 네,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딱 10분한테 이 맥스봉 여러분들께 좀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정말 돌발 이벤트니까요. 네, 서둘러서 내가 좀 수익도 보고 싶고 맥스봉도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QR코드 통해서 증시콜라텍 노란톡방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입니다.